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목요일인데요. 어, 음, 당북초등학교가 오늘 일찍 끝나는 날이에요. 일, 이, 삼 교시. 물론 한 시간 일찍 끝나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체감이 많이 다르네요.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친한 친구와 점심 약속이 있어서 점심 약, 점심 먹으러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어, 사실 좋은 소식은 아닌데 군산에도 코로나 확진자가 생겼어요. 그래서 지금 오후에 하는 다른, 음, 수업은 지금 취소가 돼서 오후가 조금 여유가 있어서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기로 했답니다. 그래서 지금 친구를 만나러 가는 길인데 오전 수업도 일찍 끝나고 오후도 수업이 없고 하니까 아, 사실 수업이 없다고 해서 할 일이 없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굉장히 마음이 편합니다. 친구 네, 다 왔습니다. 여기 되게 유명한 식당인데요. 어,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이 찾는 식당이에요. 째보 식당이라고 뭐 이거 뭐 게장이랑 이런 연어장, 새우장 뭐 이런 장 요리가 유명하기도 하고 여기입니다. 째보 식당. 이렇게 세 개 식당. 뭘 먹을 거냐면, 오, 꼬막 비빔밥도 맛있겠다. 아, 여기 감바스가 맛있는데 이 집은. 꼬막과 비빔면, 아, 꽃게라면, 꽃게라면을 먹어야겠다. 아사! 제 친구가 왔어요. <laughs> 네, 나왔습니다.
네, 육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
이렇게
영수증 필요하세요? 네.
학교 앞 커피숍에 이렇게 왔습니다. 이렇게.
나도 들어가는구나 유튜브네.
<laughs> 이렇게 친구랑 둘이 밥 먹고 커피숍 왔어요.
나 화장 안 했는데.
처음 제 브이로그에 처음 출연하는 외부인. <laughs> 여기는 아, 월명동에 있는 네, 엔엔엔씨라는 커피숍입니다. 여기 이렇게 멋진 작품들이 많이 걸려져 있어요. 어, 시계. 저 시계 되게 이쁘지? 시계가 되게 독특해.
이쁜 것보다 독특한데?
어, 색깔이 참.
저 동그란 게 시계인 줄 알고 시간 받침인 줄 알고 몇 시인데 저렇게 돌아가고 있어요. <laughs> 입 같다, 입.
어, 아, 그렇기도 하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가 생각났어.
참, 우리 연희는 작은 걸로도 이렇게 창의적인데 저거 하나 보고 이상한 아이라고 하니 되게 순수한 아이인데 누가 이렇게 순수한 아이를 자꾸 찌들게.
나 정말, 아니, 근데 진짜로 나 찌들어.
<laughs>
내가 창, 창의력이 자꾸 죽어가. 네, 이제 친구랑 헤어지고 제 단골 카페에 왔습니다. 저는 이제 지난주에 편집하지 못해서 아직 올리지 못한 브이로그를 편집하려고 합니다. 네, 아직 일을 다 마친 건 아닌데요. 이거 큰일 났네. 아, 차키가 이상해. 미치겠다. 왜 이러지? 문이 잘 안 열려. 네, 아직 일을 다 마친 게 아닌데 지금 영상 수업에 늦어서 일단은 영상 수업을 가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영상 수업 끝나면 일을 마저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꼭 아홉 시 좀 넘어서 끝나더라고요. 오늘은 좀 시간 맞춰서 일찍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근대 교육관. 네, 영상 수업하는 곳이에요.